우진튜브.
유튜브. 말해.
네, 오늘은 뭘 보여줄 건가요?
이렇게 해서 끄고 있어요. 지금 똑같은
헉, 잠깐만요. 그런데 이게 얼굴에 이게 뭐죠? 보여줄 수 있나요? 오, 뭐예요?
가시 찔렀어요.
네? 무슨 가시요?
이름 몰라요.
어쩌다가 그랬나요?
엄마랑 같이 놀다가 같이 찔렀어요.
넘어졌나요?
네.
울었어요? 울었어요? 지금은 어때요?
안녕하세요. 조금 따끔해요.
조금 따끔해요?
맛있다. 맛있어요.
그럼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